깔 깔았어. 지금 일 번.
나이스.
도는 중.
돌았겠는데?
돌았어. 지금 일 번. 하나 기절. 둘 기절. 집으로. 하나 더 기절.
이런 하나 타고 있다, 하나 타고 있다.
안녕하십니까.
이 티어에 쥐새끼 두 명 있는데?
세 명 있어, 세 명, 형, 세 명.
세 명인가?
세 명 있어, 쥐새끼.
네, 오른쪽 세 명.
아, 쥐새끼 세 명이야? 웡롤이 맞네.
하하하, 또 시작.
아,
또 레전드 프로게이머 로키 말고 <laughs> 구라고 로키요.
아자르.
<laughs> 두 명을 살릴 수도 있는 거, 한 명만 살릴 수도 있어. 그렇죠.
얘도?
까비?
오. 하하.
어?
아,
아직은 전혀 지장 없긴 해, 얘들아. 근데 여기서 또 죽으면 좀 지장 있다?
맞아.
죽지 말자, 로키야.
네. 예, 누님.
우리에도
어, good.
나이스!
나이스. 와.
우리 삼 등이네.
음, 다 왔어, 다 왔어.
계속 온다, 도로가 따라서.
우리 봤다. 하나 고개
아,
언니 에이알?
꺼냈거든?
아니 에이알 들어?
어, 에이알 들었어?
나 여기 세워볼게.
아,
막 깨놨어.
어, 안 끝나냐?
하나 기다리고.
막 걸렸다.
천천히.
가서.
나이스.
왼쪽에, 왼쪽, 오른쪽에 왔다.
따라가네. 때려놨어, 왼쪽. 아,
들어왔어?
왼쪽 경박사 했어.
어, 경박해.
아,
아, 버릴걸. 아, 버릴걸. 어차피 파도야, 킬렉이는.
워크 형 나랑 할 때마다 파도 파도 하는 것 같은데 착각인가?
파도야. 이제 죽으면은 내 뺨 때려, 그냥 와서.
확인했어. 알겠어 형. 주소 찍어놔줘. 아 근데 제가 어떻게 형님 뺨을 때리겠습니까? 로리야, 너가 가서 때려. <laughs>
빨리 출발할 거니까 파밍 빡 집중해. 아, 내, 내려간다. 내 오른쪽에.
따라
뒤에가.
돌았는데. 힘 좀 세다. 나 천천히 할게.
다 깨놨어. 다 깨놨어.
야, 깨놨다니까. 어. 나 뒤에서 쏜다.
잡았어.
가는 중.
정면 차 피트에 많이 타고 있어. 많이 타고 있어.
오고 있어?
오빠 쪽으로 따라가면 돼?
나 각 벌리면서 할게. 어, 오고 있어. 나 밖, 밖에 놓게.
아, 뭐야. 이제다, 옆에.
밖에 놨다. 밖에 놨다.
차 타볼래? 차 차 타볼래?
두 대 깼어. 돌았다. 차 돌았어. 차 터졌고.
아, 이거 싸자, 이거.
하나, 하나 기절.
하나 기절, 하나 기절. 기절부터 먹어봐.
기절 킬 냈고.
기절.
나이스.
없어, 없어.
나이스.
이러면 없어.
둘밖에 없었어.
어떤 총알 필요해?
야, 어, 뒤에 차 소리. 쿠페, 쿠페. 라이딩.
시원하다. 이 친구 아니잖아. 너네 차 바꾸자. 뒤로 가서.
나도 저런 남자가 돼야겠다. 난 저 티 안 버릴게.
난 바로 버릴게. 미안, 미안.
난 워크형 의지 이어받을게. 전판 살리려는 거 너무나 감명 깊었어.
아니야, 아니야. 내가 오랜만이야 그래. 평소였으면 거들떠도 안 봤어.
역시 워크 형의 자질이 좋다.
뭐라고 정용아?
형의 자질.
<laughs>
젠골 올려야겠는데? 조금 무서워. 일 번 조용하긴 한데
핑 거북왕이 되게
페카도에도 있어.
너네 그냥 in circle 해.
다 나와야 돼.
얘네 계속 싸운다.
미라도 탈려한다.
하나 뛴다.
하나 뛰어서 온다.
머리 한
미라도에 둘 타고 있어. 미라도 개피야.
미라도 기절이고 뛰는 거 있어 일 번?
둘
죽였어, 뛰는 거.
나이스.
나이스.
이러면 없다 아래.
나온다. 마드에서도 차 미라도 똑같이. 모텔로 돌려. 삼 번에서. 왕관에 박아버렸는데.
아니야 아니야.
오빠 앞으로 나온다.
끝났어.
나이스.
이번 애들 힘 좀 세다. 차 타고 하나 나온다. 포탑 박아놨어. 차에 하나, 뚜벅이 하나.
이제는 이십삼 번.
서클 확인해. 두 발 쪽이야.
올라가는 거 기절? 일 번 쪽. 그리고 우리 그냥 발진행 아래쪽으로 해야겠다. 십삼 번 남았다. 오른쪽 아래. 뒤에 있다 뒤에 있다. 해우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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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우소. 어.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사 대 사인 듯 이거?
내 쪽자리 같이 쓰면 폭 조심해야 돼.
사 대 사라고? 십구 번 둘기절이야.
십구 번 죽은 거 없어.
야 오른쪽으로 가자 지금. 둘기절인데?
아,
아, 확인.
가자고?
단차까지 그냥 뛰자.
뛰어?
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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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어, 어.
둘기절이야.
뛸게까지.
뛰어봐.
아, 계속 뛸게. 뒤에서.
쭉 뛰어. 이 층이야 이 층.
가자.
나 정면에, 정면에. 아, 정면.
장전해야 돼, 오빠.
정문 잡았고.
아, 찍으러 간다.
기다려.
찍으러 맞춰놨어.
아 내 앞 단차.
이 층 그
단차,
정면
베란다?
사운드.
사운드.
어, 장전. 못 갈라. 라스트 갈집인가?
집 집 집 집 집 집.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우와.
나,
치킨 먹는 사람이 있겠네.
그니까.
맞아.
<laughs> 다 똑같네.
자기야, 나 딸기 좀 씻어줘.
음.
<laughs> 크가 내려버렸는데.
음. 꼬다리 이씨?
이거.
없이.
아. 그리고 내 아래인 거 같아.
일 번 기절이야, 일 번 기절.
라스트.
하나가 안 보여. 아예 엎드려 있다.
아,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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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집 있다. 삼 층 집. 오른쪽 떨어진다.
가는 중.
기절? 일 번? 그럼 가자 그냥.
야, 오른쪽 총소리 개 많다.
어, 프리즈.
일 번. 단차쯤 있을 거야.
어머.
언니 앞에! 혹시 뭐야?
자, 자, 연막 먼저 칠게.
없어, 더 없어?
아유, 개놀라.
영, 정면 하나 붙고 있다.
더 없어?
정면 하나. 둘, 둘, 둘.
확인 확인. 빨간 옷, 빨간 옷 개피.
하나 더 기절, 하나 더.
어.
하나 더 기절.
나 이 번에 타줄게.
야, 올라와봐.
일단 하나 보이는데 일단 일 번 라인까지 내가 한 번 더 쓸게 얘들아.
아, 네 뒷각 위엔가?
어. 아, 여기, 여기 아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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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삼 번, 삼 번 쪽.
이 번 쪽, 이 번 쪽. 어, 이
그건가 봐.
쪽도 있어.
구조물 라인에 있어.
아, 얘들아 저거 넣어줘 같이. 일단, 일단 넣고 시작하자. 하얀 사람 있다. 뭐야? 오토바이 온다. 우리 쪽 올라온다.
네, 좋았어.
어, 서클 좋다.
아, 서클 좋다. 바람 뚜벅이.
어, 야, 뒤에서 쏘는데?
어?
어, 왜 확킬이지?
띄우면서.
핑 핑 아까 니
근데 못 살, 불, 호.
일 번에 사람 많다. 파란 컨택까지 하나 떴다.
잘 막아야겠다. 사방에서 올 듯.
컨택까지 땡겼거든. 얘네도 우리 하려고 해. 기절이 하나?
한자디.
이거 같은 팀이야? 영장 잡은 거?
아니, 다른 팀이야. 나 잡은 건 이십오 번.
어, 그러면 얘 하나 가마 갔거든.
십일 번이
이십오 번. 잘하면 뒤 맞을 듯 얘들.
어.
일 번 트럭 아직 그대로.
어? 부스스?
팔로 갈 수 있나?
어, 내가 살려갈게.
뭐지?
음.
팔각인가?
우리
짝꿍 좀 더 보인다.
이십이 번도 죽은 건 없어. 방금 옆에 기절시킨 거.
짝꿍 거 느낌이야. 뭐야 이거? 아, 팔각정이다. 아, 미안.
이거 우리 앞라인 밀어야겠다.
저 구덩이 싸운다.
앞에 밀어, 밀어놓고 시작해야겠네. 빨리.
그 판 몇 어디 있는 줄 알아?
왜 불에 타서.
부스스?
팔각 이 층이야. 팔각 이 층.
나 일 층까지만 가 있을게 이거.
어. 이 층에
나 봉투 있어.
있어, 있어.
아, 나 블루 존 많다.
아, 뒤로 낙하했다.
칼, 칼도 잡았는데 나 곧 죽을 듯 이거.
오빠 이거
살아봐.
아, 나 살았다.
이거 우리 쪽도 연막 치고 나오려고 한다. 타봐.
우리 왔던 길 볼게.
어, 우리 왔던 길부터 닫자.
뛰고 있다.
오른쪽 연막 쳐봐. 우리 앞에?
다시 탄다. 아, 이제.
다, 다.
영장 이 번이었던 애 몰라?
아, 앞에 뛴다.
이 번?
몰라? 그냥, 그냥 먹어. 라스트 하나인데?
내 점에 엎드려 있다. 천천히 할게.
나이스!
그래서 아, 영장 책 못 읽는다. 너 나, 다음부터 독서야.
아니, 내가 방금 책 읽고 몇 번 몇 번 남았다고 했어.
숙제야. 너 숙제야. 너 숙제라고 숙제라고. 너 다음부터 독서야. 좀 자주 나오네 근데?
어, 좀 더.
오늘 아 하루 종일 아 몇 번을 얘기해야 되지?
아까 그, 아니, 아까 블루치.
갑자기 계열받네? 라고 할 뻔.
아니, 어.
인정.
그럴까? 좀 먹자.
괜찮아 괜찮아. 로리야 그럴 수도 있지. 그럴 원래 가끔씩 그러는 거야. 원래 안 될 때도 있어 원래.
뭐지?
어 알겠어.
나 괜찮은데.
아 괜찮아 괜찮아.
<laughs> 어.
안 될 때도 있지 뭐. 안 될 때도.
로리 문제가 아니라 영장 문제인 것 같은데?
아 그건 맞긴 해 근데.
네?
아가리 해! 아가리!
도망치는 거야. 계단 하나?
어, 계단에 있다.
계단 잡아놨고. 이건 일 번? 일 번 툭한데?
핑 깐 거 누구야?
나이스.
나, 나. 야, 이거, 이거 저거 보신가 봐.
차 붙었다.
어, 차 온다. 차도 붙였다.
차가 붙어 여기를?
방금 사 번으로 지나갔어.
그거 잡았고.
두 번들.
<clears throat> 구 번들이 십구 번.
건너편에도 일단 하나.
십구 번은 풀이야. 이 번 하나, 라스트 하나.
내 쪽 그냥 파쿠르 해볼래?
있어. 우리 일 층 확인.
야, 왔다. 나왔다, 나왔다. 아, 일 번. 구 번 얘네 하나 나. 나 하필 안 나, 하필 안 나. 하나 더 왔다.
사운드 있다. 건물
한 팀 더.
아까 사운드.
안에 사운드.
이렇게.
이,
개피야?
아니, 확인 안 찍혀?
잡았고.
아직 지붕에 있다.
지붕이야?
지붕만 꺼줘볼.
나 쳐다보고 있는데 오빠 안 보여?
어, 지붕만 꺼.
대놓고 보고 있어.
지붕 하나 더, 지붕 하나 더. 가까운 방. 나,
잡았어.
나 지붕 둘이야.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준.
나 빨리 확 돌고 파밍 그거 나 주면 돼.
<laughs> 청소기야?
내가 네 청소기냐고.
아이, 청소기는 어감이 좀 그렇지. 혹시 영장 대탄은 없겠지?
대탄 있어, 씨, 있다고!
아니, 대탄 있으면은 내가 두 마리 더 잡아줄 수 있으니까.
알겠어.
누난 대탄 있어도 한 마리 잘 못 잡으니까.
핵폭 모임?
나 이제 렌다 안 할 거야.
일단 온다. 아. <laughs>
개 같은 거. 쓰레기 같은 놈.
<laughs>
야, 내 쪽 메인 도로. 백업 좀. 바퀴 깎게.
<clears throat> 하긴.
바퀴 깨져.
바퀴 깔았어. 지금 일 번.
나이스.
도는 중.
돌았겠는데?
돌았어. 지금 일 번. 하나 기절. 둘 기절. 차에 둘 더.
나이스.
둘 더 같아.
해피.
집으로. 하나 더 기절.
이래도 하나 잡았어, 하나 잡았어.
끝. 그리고 내 쪽 메인 도로도 온다.
너무 맛있다.
지금 일 밭. 얘 한 번, 한 바퀴 굴렸다. 그냥 쏠게.
들어갈게.
이걸 돌려? 이게 기절이 하나도 없어? 쏘리.
버스 기사는 형이야.
가비쭈.
아니, 수정할게. 버스 기사는 영장이야.
저. 지금 내 저혈압이 치료되고 있어.
그러면 난 생명의 은인 아니야?
좋은데 그러면?
시간 빼고 갈까? 아, 여기 뛰, 뛰는 거 있어, 오빠. 삼 번. 얘는 뛰어서 들어와. 보여? 삼 번?
확인.
실시간 봐.
확인.
쏠게. 아, 핑, 핑, 핑에 뚜벅이.
컨테에서 내려온다.
자전거야.
일 번은 딴 애야. 일 번 기절이야. 같은 팀.
스르륵 우리 아니야.
우리가 왔던 사람이 있대.
야, 뒤에 우리 쪽, 우리 쪽, 우리 쪽 능선. 일 번. 얘네 하자.
아, 통스라.
하나 살렸고. 차에?
지금 차고 가볼래?
확인.
나한테 안 보여?
잡았어. 교전한다.
얘네 사 번 신경.
사 번 확인.
차가 개발이
우리 끝났다.
끝났고 하나 더 기절.
둘기절.
내 쪽 집 앞에.
잡았어, 잡았어.
끝났고 아웃서클에 쓰던 거.
아웃서클에서 오고 있었어.
내 정면. 오, 나 다 찾았어.
시작이야?
다 찾았어, 다 찾았어.
때려놨어.
응, 머리 봐줘.
내린 거야?
어, 내. 아, 기절시켜놓고 로리야.
어, 내가 갈게.
어, 연막을 펴주던가 뭐 아무거나 빨리 해봐, 얘들아.
그니까 언니 연막 없어?
아, 나 연막 지금 던지고.
내 정면 기절이야. 왼쪽 트랙터 있어.
내가 살릴게. 와, 내가 살릴게.
아,
머리 잡았고 트랙터 라스트인 것 같은데?
일 번.
응?
이러면 위, 위로 일단 파놓자. 뭐야?
저 뭐세요? 붙었다.
빼고 빼고 빼고.
하나 잡았고 여기 박스 뒤.
어, 어, 확인해.
아, 확인 확인.
잡았어. 뭡니까?
이러면은 한 턴 좀 천천히 하자.
여덟 명 남, 여섯 명 남았다.
어, 앞에 천천히 쓸각 봐야 될 듯? 왕관이 좀 풀커들 것 같아.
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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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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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안 돼, 밀지 마, 내밀지 마. 우리 괜찮아?
야, 내 것.
응, 대줄 수
망쳐놨어.
있어. 정말.
내가 커버 쳐줄게.
기다려.
기다려봐. 끝났어.
이거 이런 사 대 삼 같은데?
이거 능선이 없는 듯? 건너편에 하나 있었어. 이번. 오는 게 별로 안 좋아서 쏘고.
야, 야, 기름 없다, 기름 없다, 난리 났다. 야, 야, 왕관해야 돼, 왕관해야 돼. 정영아.
어.
연막 치고 왕관할게. 왕관 지붕에 하나.
왕관 지붕에 있다.
지붕 개피야. 얘들아, 연막, 연막 따라 가봐.
왼쪽 평 찍어 먼저 쳐줄게.
완전 지붕은 봐줄 수 있어.
왼쪽 봐. 천천히 할게. 천천히 할게.
길 건너 좀 때렸어. 어, 내 뒤에.
망고로 그냥.
내 뒤에 따라오는 거 있어.
어, 괜찮아?
어, 나 괜찮아. 앞에부터 봐봐.
왕관 그냥 붙일게.
반대편에 있어 하나.
그럼 길 하나 건너 올라간다 계속.
걔랑 견으로는 맞춰놨어.
어, 일 층으로 갔다. 올라갈게.
살려봐.
어, 내가 살릴게. 일로 올라와 볼래?
뒤에 따라오는 거 잡았어.
됐어. 건너편 라스트야.
그냥 같이 갈게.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 아, 나 위에서 맞았다. 거리가 거리긴.
로리한테 갈게.
아, 쏘리 맨.
아, 나 갔다 이거. 얘들아 도망쳤다가 블루칩 살리면 되잖아.
응.
맞아, 야, 블루칩 있어.
응.
영장 그냥 차 타. 영장 차 타.
아,
영장 일자로 이렇게 가봐. 그냥 바로 들어오면 돼. 얘 그리고 전파 가방이야.
잘한다.
어, 좋다. 구상 하나 빨아.
내가 죽어도.
구상 하나 빨아. 구상 하나 빨아. 이거 다시아를 타야겠다. 어, 들어, 들어가.
아, 난 죽었어.
In circle 해봐. 아니, 아니, 아니야. In circle 해. 아, 아, 안 죽었는데? 아니, 거기, 아유.
아.
외곽에 하나 세울 때 하나 찾아봐. 이거 돌멩이 같은데.
어. 아니, 내 거
잠깐만.
그 이번에 시체가
일단 받을래? 한 명 나한테.
어, 받아, 받아. 야, 받아. 너 받아봐.
확인.
나 그냥 보급 떨어질게.
일단 다 버려봐. 내가 싹 다 버려. 싹 다 버려. 다 버려.
아니, 가방이 안 버려져.
싸운다.
싸운다.
옆집. 박아서 하자.
그래야 될 듯? 그래야 될 듯? 이거 그냥 박아서 하면 우리 두 명이서 하면 될 것 같은데?
오른쪽으로 박는다. 왼쪽으로 갈게.
하나 기절했다.
다 잡았어.
끝났어?
어, 온 거 다 잡았어. 이제 또 왔다.
찾았다.
치워. 아, 뭐야?
어, 뭐야, 이게 몇
끝났네. 그냥.
아쉽당.
까비용.
아미율.
애매한 삼 등 했다.
아쉽.
애매한 삼 등. 또. 또 삼 등이야?
애매한 삼 등.
고생 많았습니다, 여러분.
수고했습니다.
빠잉. 빠이빠이.